자, 이천이십오 년 어, 삼월 고삼 모의고사 어, 십구 번 문제입니다. 다음 글에 드러난 샘의 심경 변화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본문이요. 어, Sam had always dreamed of becoming a musical actor. 자, 여기 과거 완료가 나왔습니다. had 있고 과거 분사가 있고, 물론 이 dream이란 단어가 꿈이라는 명사도 되지만 꿈꾸다라는 어, 동사 과거도 됩니다. 여기서는 과거 분사구죠. 과거 분사죠. had pp, 과거 완료. 샘은 항상 꿈꿔왔습니다. Of becoming 되는 것을요. A musical actor가 되는 건데 이 과거 완료는 이 과거보다 더 과거를 표현할 때 씁니다. 어, 보통 우리나라 문법에서는 대과거라는 말을 쓰는데 어, 대과거보다는 더 과거가 더 괜찮습니다. 굿뉴스 그래머에서 더 과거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Sam had always dreamed of becoming a musical actor, and today was his big chance. 샘은 항상 그 전 과거에 꿈꿔왔죠. 뮤지컬 배우가 되는 거를요. 그리고 오늘은 였습니다. 아, 그의 big chance, 아주 큰 기회였습니다. 어, a life-changing audition. 아주 인생을 바꾸는 오디션이라고 해요. 오디션은 우리말로도 그냥 오디션이라고 하는데 뭐 어떤 자기 능력을 평가받는, 연기나 그런 능력을 평가받, 평가받는 그런 시간이죠. 자, he had practiced endlessly and was perfectly ready. 자, 그가, 샘이 또 과거 완료 또 나왔습니다. 또 나왔습니다. 그가 어, 연습을 했는데요. 해왔는데요. Endlessly. 어, 끝없이 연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였다. Perfectly ready. 자, 오늘 오디션에서 완벽하게 준비가 됐다고 합니다. 그게 과거였는데 더 과거에 끝없이 연습을 했다는 거죠. 역시 더 과거, 어, 과거 완료, 더 과거. 자, he couldn't even think of not getting the role. 자, 이 role은 역할이죠. 자, 이 뮤지컬 배우 오디션에 갔으니까 어떤 배역이 있는 거죠. 그 배역을 어, 뭐 따내지 못하는 걸 생각조차도 안 했다고 합니다. He couldn't even think of, 생각조차도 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Uh, think of not getting the role. 그 배역을 갖지 않는 걸 생각조차도 할 수 없다고 해요. 없었다고 해요. When his name was called. 어, 그때, 어, 그때인데 그의 이름이, 샘의 이름이 불려졌을 때 Sam stepped onto the stage. 자, 샘이 어, 걸어 올라갔습니다. 무대 위로요. With his head held high. 자, 이걸 우리나라 문법에서는 뭐 with 분사구문 이런 말이 있는데 어, 그건 옳지 않다고 봅니다. 전치사 있고 명사 있습니다. 그러면 부사구인데 그리고 과거 분사인 held가 있습니다. held high. 높게 들려진 그 머리, 그의 머리를 가지고. 자, 그러면 고개를 빳빳이 들고 뭐 이런 정도 의미입니다. And his 어, shoulders held back.
그리고 그의 어깨가 그 뒤로 어, 잡혀졌다. Held는 뭐 역시 과거 분사인데요. 잡혀진 이 말은 뒤로 어깨를 쭉 편 거죠. 자, 머리를 꼿꼿하게 들고 고개를 꼿꼿하게 들고 또 어깨도 쫙 편 상태입니다. 아, 그렇게 해서 무대로 올라갔다고 해요. 자, 다시 한번요. 어, when his name was called, 그의 이름이 불려졌을 때 Sam stepped onto the stage. Stage. 샘이 무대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부사구가 쭉 나오죠. 어, with his head held high. 자, 고개를 빳빳이 들고 고개를 이렇게 꼿꼿하게 세우고 and his shoulders held back. 그리고 어깨를 뒤로 젖히고 어, 그래서 어깨를 쭉 편 상태로 갔습니다. The judge's eyes were fixed on him as he appeared on the stage. 여기서 judge라는 건 물론 판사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뭐 심판, 뭐 판단하는 어, 뭐 오디션 관계자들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심판들, 뭐 이렇게 판단하는 사람들. The judge's eyes, 그 뭐 심판들의, 뭐 여기 심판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네요. 자, 심사 보는 사람들이죠. 그 judges들이 심사 보는 사람들인데 그 눈들이 were fixed, 고정되어져 있습니다. On him. 자, 이 샘에게 고정되어 있고 as 뭐뭐 할 때, as he appeared on the stage. 그가 나타났을 때 on the on the stage, 무대에 나타났을 때 어, 이 심사관들의 어, 이 눈들이 그 그의 어, 그에게 고정되어져 있다는 얘기죠. But then, 하지만 그때 그리고 나서 without warning, 경고도 없이 his mind went completely blank. 그의 마음이 어, 갔다는 거죠. 완전히 blank가 되어진 상태로 갔다면, 어, 갔다는 얘기입니다. 이 blank는 빈 공간이거든요. 우리말로는 뭐 머리가 뭐 아무 생각에 머리에서 아무 생각이 나지 않는다. 머리가 하얘진다. 뭐 이런 표현이 있는데 여기서는 blank가 아무것도 없는 빈 공간입니다. 그랬더니 어, but then, 그리고 나서 이제 무대에 올라갔죠. 그리고 이 심사관들이 심사위원들이 어, 눈이 이제 자기한테 고정이 되고 나서는 어, 경고도 없이 그의 마음이 에, 뭐 생각이 완전히 blank가 됐다는 거죠. 한마디로 뭐 아무 생각이 안 났다는 얘기입니다. The opening line he had rehearsed so many times didn't come to him. 뭐 여기서는 opening line 하면 여기서 line이라는 단어가 또 중요합니다. line은 뭐 선, 줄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어, 이 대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사. 왜냐면 이제 시나리가 시나리오가 있고 그 시나리오대로 이제 한 줄 한 줄 있는, 있는 거 그게 바로 라인입니다. 대사입니다. 자, 그러면 opening line. 그 자기가 해야 되는 대사죠. 처음에 이제 자기가 해야 되는 대사들이 he had rehearsed. 또 역시 과거 완료가 나와 있습니다. 그가 연습을 했던, 자, 연습을 그가 so many times didn't come out Didn't come to him. 그에게, 자, 샘에게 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과거죠. Didn't come to him. 오지 않았는데 사실은 그 이전에 그가 이 리허설을, 연습을, 예행 연습을 그렇게 많이 했습니다. 자, 그래서 the opening line he had rehearsed. 자, opening line 있는데 자기가 이제 그 대사를 해야 되는데 그가 그렇게 그 전에 연습을 많이 했던 게 어, so many times 어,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에게 생각이 안 났다는 얘기를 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He opened his mouth. 그가 이제 어, 열었어요. 입을 열었는데 but no sound, sound came out. 자, 부정주어라는 말이 있거든요. 아무것도 없는 소리가 나왔다고 합니다. 없는 소리가 나왔다. 그 말은 우리말로는 이런 말은 존재하지가 않는데 영어로는 꽤 흔하게 있습니다. 자, 없는 소리가 나왔다라는 말은 소리가 나오지 않았다라는 말과 같죠. 자, 그리고 frustration. frustration이나 frustration이 뭐, 뭐 역시 동사가 있습니다. frustration, frustrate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frustrate. F R U S T R A T E, frustrate. 그래서 좌절시키다라는 뜻입니다. 좌절시키다라는 동사인데 그거의 명사형이 frustration. 발음도 어렵고 뜻도 좀 약간 어려운 편에 속합니다. 좌절, 좌절. 자, 그러면 frustration, 좌절이 started to set in. 좌절이 어, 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In the end, 끝에 가서는 Sam couldn't believe, 샘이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That he couldn't say a single line. 그가 말할 수가 없었다고 하죠. Single, 단 한 줄의 대사도 말할 수가 없었다라고 합니다. In the end, 끝에 가서는 샘은 믿을 수가 없었는데 that he couldn't say a single line. 자기가 대사 한마디를 할 수 없다는 것을 어, 끝에 가서는 믿을 수가 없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정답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일 번 excited, 어, 흥분되어지고 어, jealous, 질투를 하는데 어, 역시 정답과는 관계가 없고요. Confident, 자신만만합니다. 자신감 있는 형용사죠. 그리고 frustrated, 자, 역시 과거 분사로 어, <clears throat> 형용사가 됩니다. Frustrated, frustrated. Confident, 자신만만한, frustrated, 어, 이 좌절된. 정답이 이 번이 맞습니다. 자, 그리고 삼 번도 nervous, 긴장된, relieved, 뭐 안도가 되어진, 뭐 그리고 관계가 없고요. Exhausted 하면 뭐 탈진한, 탈진되어진 뭐 그런 정도 의미고, refreshed 이거는 뭐 신선해진 해가지고 좀 개운해진, 어, 활기가 어, 넘치는 뭐 그런 정도 의미입니다. Indifferent, 무관심한, 어, grateful, 감사하는. 그래서 정답은 confident, 자신감 있는 에서 있는 상태에서 frustrated, 좌절되어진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아, 이번 십구 번 여기서 마치고 다음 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그리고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